이 램프는 또 뭐야? 끝내주잖아.
난생 처음 게임을 접한 지니는
아직도 이러고 있는겨? 제발 가. 나도 그러고 싶은데 밤을 갇힐 땐 여기 갇힐 거야. 못 멈추겠어.
결국 밤을 새게 되었다. 심기일전하는 지니 역시 또 지게 되고
널 가만히 있어.
도전은 언제든지 환영이죠.
왜 이제 내려와?
어떻게 알고 왔어? 여기서 뭐해?
급해. 1,000원만.
원 때문에 여기까지 왔다고? 마법으로 만들었으면 되잖아. 너 진이잖아.
정령은 자기 자신을 위해선 금은보화를 못 만들거든? 그리고 내가 1,000원 때문에 왔겠냐? 얼른 빌어, 빨리 빌어, 당장 빌어. 세 가지 소원. 아님 1,000원만.
1,000원 때문에 왔네. 너 혹시 그 1,000원은 뭐 괜찮을 줄 알아?
아니거든. 너 방금 1,000원이었거든? 뭐 맨날 보기부터 들어. 대화를 좀 하자고.
놔! 우리 할머니 좀 내놔! 이놈의 새끼.
능력으로 표지판에다가 계속 1,000원만 달라고 하는 지니. 끝도 없이 열받는 가영. 아, 개빡쳐.
주라고! 1,000원만 달라고!
넌 뒤졌어.
야, 어디가? 왜 가? 야, 이 미친놈 성이야!